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15일 수요일인데요. 최근 그 장세가 다시 또 미국이 금리를 추가로 인상할 것 같다는 이런 우려들 때문에 지수가 조정을 보이는 가운데에서도 연초부터 계속해서 강세를 이어왔던 인공지능 AI 그 챗봇과 관련된 인공지능 관련주들의 주가 상승세가 상당히 지속되는 그런 모습들이죠. 근데 최근의 양상은 이제 종목이 주도주가 조금 바뀌면서 새로운 종목들이 부상되는 그런 상황인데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우선 지금 연초에 상승률로 볼 때 큰 폭의 상승을 보인 코난 테크놀로지가 다소 10만원 위에서 매물벽에 상당히 부닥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반면에 여타 이제 새롭게 이 반도체라든가 이런 인공지능하고 관련된 그런 반도체 관련주로 최근에 그 오픈 엣지가 또 강한 상승 흐름으로 전개가 됐고요. 이런 상황인데, 여하튼 지금 우리가 기존의 주도주로 분석을 했던, 제가 지난번 시황에서도 한번 말씀드렸던 바가 있는데요. 인공지능 테마의 핵심주라고 할 수 있는 코난 테크놀로지. 이제 코난 테크놀로지가 이게 그 지난번에 본격적으로 상승을 했던 것이 지난 12월 19일 그 일론 머스크가 투자를 한 오픈 AI가 이 뉴스화 되면서 주가가 상승의 기폭제가 됐었고요. 근데 이제 코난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도 이 SK텔레콤이라든가 카이, 한국항공 이런 데가 지분을 참여했다 해가지고 이제 가뜩이나 이제 유통 주식수도 적은 상황에서 지금 코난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 전체적으로 주식수가 568만 주밖에 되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다소 이런 그 유통 주식수가 적은 거를 이용해서 대기업 그룹들이 참여했다 하는 이런 것들이 재료가 돼서 주가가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긴 한데요. 지난번 그 시황에서 설명드렸지만 이 코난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 공모가가 25,000원이었어요. 2022년 작년 7월 7일에 상장해서 16,000원 공모가를 상당히 하회했다가 또 미국의 갑작스런 금리 인상하고 맞물려서 기술주들에 대한 주가 하락 조정이 이어지면서 16,000원까지 하락했다가 SK가 지분 참여하고 그 다음에 오픈 AI가 출현하면서 인공지능 관련주들이 주가가 상승하는 거에 편승을 해서 지금 코난 테크놀로지가 10만원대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요. 상대적으로 이미 그 인공지능에 대해서 전통이 훨씬 강한 솔트룩스에 대해서 오늘 한번 또 지난 그 공모했었을 때 이게 2020년도 5월에 상장된 회사거든요. 근데 이미 기술력이라든가 또는 시장에서의 이 검증이 된 이런 종목들이 오히려 주가가 새로운 종목들한테 밀리면서 큰 폭의 차이를 벌여주고 있는데요. 오늘 이 솔트룩스에 대해서 공모가라든가 이 회사의 기술력 이런 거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인공지능 관련주도 이렇게 그 종목이 서로 이렇게 순환매가 계속해서 빠르게 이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급등한 종목을 추격 매수해서 그 종목을 끝까지 가지고 있으면서 수익을 내는 방법도 있지만은 상대적으로 저평가되고 기술력이 앞서 있는 회사다 이렇게 생각됐을 때는 향후의 조정에 있어서도 가격 메리트가 있는 이런 종목으로 접근하는 것이 유리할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솔트룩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는데요. 솔트룩스는 주식수도 1100만 주밖에 되지 않고요. 시가총액이 약 2400억 정도가 되는데 자본금 규모가 55만원 주, 액면가 500원짜리이기 때문에 조금 상대적으로 코난보다는 주식수가 조금 많은 편에 속하죠.
지나간 기록이지만요. 2020년도 7월 15일 날 솔트룩스의 공모 청약 경쟁률이 나오지 않습니까? 당초에 953대 1의 경쟁률을 기록을 했고, 그 다음에 공모 금액도 상당히 많이 집중이 돼가지고 당시에 대화형 인공지능 이미 2020년 7월 20일에 상장이 됐고요. 이 솔트룩스의 이미 20여 년간 그 인공지능에 대해서만 집중적으로 전념한 그런 기업이었고, 공모가가 25,000원이었죠. 거의 3년 전이기는 하지만요. 당시에만 해도 인공지능에 기반한 솔트룩스에 대해서 상당히 향후 그 매출이라든가 이런 쪽에 국내 다수의 기업들을 고객사로 두고 있으면서 인공지능 시장의 최대 수혜주로 이렇게 분석이 되면서 2016년도부터 매출액이 해마다 20%, 30%씩 신장되는 이런 그 분석들이 나왔었죠. 그래서 25,000원에 공모를 해갖고 시초가가 4만원대 형성이 되고 고점이 48,300원까지 올라갔었죠. 근데 당일 종가가 이게 유지하지 못하고 15%까지 급락하면서 34,000원을 기록한 이후에 주가가 여러분들을 또 주가 추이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대략 28,000원, 30,000원 사이 박스권으로 장기간 횡보하는 그런 모습들이었죠. 최근에 일시적으로 AI 챗봇의 영향으로 인해서 솔트룩스가 초반에 그 강한 주목을 받다가 코난 테크놀로지가 아까 서두에서 말씀드린 대로 SK가 지분을 참여하면서 다소 주도주 자리를 내준 그런 상황이긴 하지만은요, 여전히 지금 전체적인 매출 규모라든가 또는 과거의 영업력 이런 상황으로 볼 때 솔트룩스가 언제든지 다시 한번 또 주도주의 자리를 손바꿈할 수도 있다고 하는 점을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시면서, 최근 당일로도 주가가 고점 대비 조정이 상당히 3분의 1 정도의 조정이 이루어진 이런 상황이죠. 그리고 절대적인 그 가격 면에서도 조금 메리트가 있다고 하는 측면을 감안을 해보면 솔트룩스에 대해서도 이미 훨씬 이전에 높은 공모가에 상장을 했었고, 그리고 국내 유수의 그룹들이 고객사로 이 가격 메리트적인 측면에서 솔트룩스에 대한 관심을 갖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최근에 그 주가 동향에서도 보면은요, 한때 3만원까지 돌파한 이후에 개인의 매수세들이 조금 집중되는 그런 모습들이었는데 25,000원 선에서 외국인의 매수도 오늘 지속적으로 일어나는 그런 모습들이었죠. 오늘 다소 인공지능 관련주들의 종목별 낙폭이 좀 커지는 그런 상황이긴 했는데 오늘 15%까지 급락하고 2만 원, 21,500원 선까지 근접한 이런 상황인데요. 현재 이 가격대에서는 충분히 투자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 관심 있게 보시고요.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인공지능 빠르게 이 종목 내에서 순환매가 이루어지고 있는 AI 관련주 중에 초반에 상장하면서 인공지능 시장을 주도했던 솔트룩스에 대해 설명을 드렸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오늘 시황 이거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